자, 저희 부모님이 그 강릉에서 배니 닭강정이라는 닭강정을 사왔는데 제가 이렇게 매운맛이랑 순한 맛을 분류를 해놨어요. 오늘 야무지게 한번 먹방하고 어떤지 한번 말씀드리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요게 닭가슴살이에요. 닭가슴살. 먹자마자 뻑뻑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제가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이게 전부 닭가슴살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쪽에서도 뻑뻑한 쪽에 속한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운맛부터. 양념이 어느 정도 뻑뻑함을 커버를 해줄 수는 있어요. 이게 이 닭가슴살 특유의 뻑뻑함은 역시 버틸 수가 없네요. 근데 전 닭가슴살도 좋아하기 때문에 후라이드 닭가슴살은 별로거든요. 근데 양념 닭가슴살은 은근 먹을만해요. 이 매운맛은 불닭볶음면 정도라고 하는데 아닌 것 같은데? 보기만 해도 뻑뻑하죠. <laughs> 근데 은근 맛있어요. 양념이 맛있어가지고 닭가슴살 뻑뻑한 게 좀 커버가 돼요. 근데 이거 하나 먹으려고 강릉까지 간다? 저는 꽤 손해라고 생각해요. 강릉에 놀러 갔는데 배니 닭강정이 있다 이러면 사 먹을 만해요. 무슨 뜻인지 알죠? 시원하게 찬물 한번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릉 놀러 갔으면은 한 번쯤은 먹을 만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빠이염!